독일 포로 수용소에 갇혀있던 그 사람들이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게 많이 죽는답니다. 그렇게 무슨 중노동을 시키고 아무리 그런다 하더라도 중노동 때문에 죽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옆에 사람이 죽어가고 막 죽는 걸 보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스 때문에 사람이 잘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 걱정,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죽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기나요? 맨 처음에 그냥 바로 죽는 게 아니라 병에 걸리죠. 당연히 이제 나의 인연이 있는 곳에서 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참 여러 가지 병도 많지요. 사람이 <laughs> 몸이 복잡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라는 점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래서 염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근심과 걱정, 스트레스도 지혜가 커지면은 이게 참 별 볼일 없는 헛개비, 허망한 헛개비들이라는 걸 알게 돼요. 참 별거 아닌 것 때문에 내가 참 쓸데없는 걱정을 했구나 하는 거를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전부 헛개비예요. 따지고 가만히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집중적으로 숙고해 보십시오. 근심 걱정이라는 거. 어떤 사람이 저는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그램을 자주 보는데요. 거기 보면 그렇게 사회에서 서울에서 크게 사업하고 뭐 거래처에서 돈을 안 주고 친구가 돈을 가지고 띄어먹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마누라가 바람이 나가지고 또 마누라가 자기하고는 아무 관계없이 나는 열심히 잘 살았는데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한꺼번에 다 재산을 다 날리게 돼가지고 더러운 세상 죽을 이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스트레스가 걸리죠. 스트레스가 오면은 당연히 병에 걸리죠. 그 중병에 걸려서 겨우겨우 살아나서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모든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사람이 이러다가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구나 사람한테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주 그 말을 전 좋아합니다. 사람이 건강할 때는 수천 가지 욕심을 가지고 별놈의 생각을 다 한답니다. 그런데 아프면 어떻게 되죠? 아프면은 오로지 한 가지 생각, 뭔 생각입니까? 오로지 병을 고치겠다는 생각밖에는 한 가지밖에는 안 한답니다. 그 이 사람이 병이 나는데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아요. 본인도 느껴요. 그래서 무조건 산으로 갔어요. 그래서 컨테이너 박스 하나 갖다 놓고 거기서 죽어도 내가 이 산에서 죽고 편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그리고 또 사실 그런 겁니다. 스트레스라는 건 직접 봐야 견물생심이라고 직접 그 상황이나 그 사람을 보거나 그래야만 스트레스 생기는 거지. 산에 들어와 보세요. 보는 게 전부 자연 아닙니까? 자연. 자연은 정말 우리에게 좋은 걸 줘요. 숲속에 들어가면 피톤치드. 피톤치드가 나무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뿜는 것이거든요. 보호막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도 그 안에 들어가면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음이온이라는 거 있잖아요. 계곡에 물 뚝뚝 떨어지는 데 가면 음이온이 많아요. 그런 음이온을 많이 취하기도 하고 흙냄새도 맡고 새소리도 듣고 솔바람 소리도 듣고 산을 올라가서 운동도 하고 산소 공급도 많이 시켜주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거기서는 잠시도 가만히 있으면 굶어 죽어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농사도 지어야 되고 또 자기가 밥도 해야 되고 반찬도 만들어 먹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얼마 있다 죽는다는데 죽질 않아. 1년이 지났는데도 안 죽어. 2년, 10년이 지났는데도 안 죽었어요. 다 난 거죠. 다 난 거. 그래서 하루 한 5년 만에 내려가서 검진해 보니까 암세포가 싹 없어졌다라는 이런 말이 소다하게 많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라 보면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견물생심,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안 보면 다 그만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톨스토이는 그런 말을 많이 썼어요. 여러분, 중생이란 말이 있잖아요. 중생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저는 생각하기에 중생은 동물들이 그렇잖아요. 동물들이 맛있는 거 찾으러 다니고 먹거리를 찾으러 돌아다니잖아요. 또 아주 교미때가 되면 또 이성을 교미하기 위해서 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그것만 쳐다보고 살기도 하고, 또 대장 노릇하려고 또 막 싸우기도 하고. 사람은 어떻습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식도락을 여기서 저 부산에 가서 뭐 회를 먹고 뭐 어디 어디 가서 뭘 먹고 뭐 완전히 먹으러 다녀요. 또 어떤 사람은 여자들 있는 대로 이성들하고 노는 재미에, 또 어떤 사람은 승진을 위해서 오직 거기다 몸부림을 치면서 모든 걸 올인해가지고 삽니다.
이게 동물의 삶이랑 사람의 삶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게 따져보면. 그 중생이란 뭐냐? 그렇게 사는 사람들, 감각기관에 따라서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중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는 못 살겠다. 사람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나는 누구인가? 내가 극락왕생을 해야 되겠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면 염불하는 게 제일 좋겠다더라. 그래서 나는 염불을 선택했어요. 그런 사람은 중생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냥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 이 세상을 지배하는 존재는 누굽니까? 바로 마귀입니다. 마구니들이, 마왕이 여기를 통제하는 것이에요. 인과의 세계인 것이죠. 요렇게 하면 요렇게 되고, 콩 심으면 콩이 나오게 하고, 팥 심으면 팥 나오게 하는 것. 그건 내가 나쁜 행동을 하고 나쁜 짓을 하고 나쁜 생각을 하면 그만한 대가를 받게 하는 것이고, 좋은 선한 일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많이 돕고 하면 거기에 따른 공덕이 있게 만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구니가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그 마구니들이 볼 때 가장 괘씸한 사람, 문제아들이 누굴까요? 군대 생활할 때 그 높은 사람들이 병사들을 다스릴 때 보면 관심사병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관심 받는 사람 존재가 누구들이겠어요? 그들이 볼 때는 바로 우리 같은 수행자들이 관심병사인 것입니다. 저 친구 언제 해탈해가지고 확 나가버릴지, 자기네 그 통제에서 나가버릴지 모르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존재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수행을 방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인들께서는 탐진치 삼독을, 극독한 마음을 버리라고 한 것입니다. 탐, 욕심내는 거죠. 진, 화내는 거죠. 치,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음을 없애야 돼요. 지혜만 많이 열리면 다 알아요. 그렇잖아요. 뭐 이러면 안 되고 이러면 되고 이런 걸 다 알잖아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 지혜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염불할 때 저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염불하라고 항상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를 내서도 안 되고 욕심을 내도 안 되고 특히 지혜를 얻으려고 그런 발원을 하시면서 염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